아빠, 아빠, 아까 피부에 아구치, 아치, 아치,
어, 승환아. 왜? 어. 아구치가 뭐야? 아구치? 승환아. 승환아. 이거 봐봐, 아빠 보고. 할머니 해봐, 할머니.
아치,
할머니 해봐, 할머니. 할머니. 뭐야, 그 찌지야, 만지지 마. 할머니.
뭐,
승환, 일어나. 거기 앉으면 찌지야. 앉으면 아빠 집에 간다. 네, 승환. 빨리 일어나세요. 조심해. 꽉 잡고. 꽉 잡고. 아이, 잘했어요.
아쿠.